안녕하세요. 구십구 퍼센트의 논비건을 위한 비건 브랜드 아르프입니다. 아르프는 Around Plants라는 뜻으로 우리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채식 재료를 가지고 비건 푸드와 비건 라이프스타일 콘텐츠를 만들어가고 있는 회사입니다. 신메뉴 개발에 대한 저의 갈증이 있었고, 그리고 새로운 로컬 원물을 찾기 위해서 이제 서칭을 하고 있는 찰나에 이 프로젝트를 알게 돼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 어, 스타럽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희가 신사업 개발에 도움이 되는 어, 새로운 푸드테크 업체와 연결이 됐고요. 그 푸드테크 업체와 연결을 통해서 저희가 새로운 메뉴 개발, 새로운 상품 구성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어, 잘 아시는 것처럼 기후위기 앞에서 어, 우리는 운명 공동체입니다. 아르프 스튜디오가 하고 싶은 컨텐츠는 변화와 혁신을 좀 더 아름답고 감각적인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고, 그것을 대중들에게 판매를 함으로써 비건 라이프 스타일을 통해 저희가 거대한 동의를 얻고자 합니다.